나무딸 좀 따먹고 가시다, 야. 저, 저, 야, 오후부터 비 아프면 못 따먹으니까.
아, 좀 많이 달렸네 그래도. 원래 보면 뭐 나무 딸도 마지막에 했네.
야, 마지막에 시다, 야.
저 큰 거 좀 따가 잡수소.
예. 아, 이거 맛있네.
아, 제가 산행을 이렇게 하다가 아, 여기 보면은 어, 앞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부분이 어, 소나무하고 활엽수하고 조금 섞여 있습니다. 소나무는 아름드리가 있고, 또 저 위쪽으로는 또 참나무가 아름드리가 있고, 또 활엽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항상 가장 좋은 조건은 아름드리 어, 활엽수나 아름드리 소나무라든지 그런 게 섞여 있어야 이 토질도 보면은 부엽토층이 형성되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나무 배열이 아주 좋아서 제가 영상에 담습니다만은, 또 지금 제가 해를 비추는 부분이 어, 지금 어, 정오입니다. 그래 항상 정오에서 내가 바라볼 때, 해를 바라볼 때 뒤로 돌아서 보면은 거의 동북 방향입니다. 대부분이. 그렇기 때문에 산삼 자생지로서는 어, 열두 시에 해를 바라보면서 골짜기가 형성되어 있으면은 동북 방향이 산삼 자생지로 맞다. 물론 여기는 지금 저 위에서 보고 왔습니다만은 어, 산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 나무 배열이 너무 좋고 또 아름드리가 있고 또 경사가 졌으면서도 저 윗부분에 보면은 또 구릉지 겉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구릉지처럼 저 앞에 돼 있고 그 위에 또 경사도가 또 있고, 그러면은 항상 그 위에 나무가 있기 때문에 해를 갈아준다는 겁니다. 그만큼 산삼은 다 아시겠지만서도 해를 싫어하고 또 바람의 소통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저 건너 같은 경우에는 어, 잣나무들이 많습니다. 또 덩굴도 너무 많고 저런 데는 바람 소통도 안 되고 해도 들어가기 힘들기 때문에 산삼 자생지로는 안 맞다. 그러나 이 계곡 지금 서 있는 쪽으로 보면은 왼쪽으로는 아주 자생지로는 완벽하다 할 정도로 좋은데, 이제 아무리 좋아도 깊은 산이든 얕은 산이든 뭐라도 어, 씨가 없으면은 자생할 수 없기 때문에 아, 제가 다음에는 또 가을쯤에 이쪽에 와서 어, 장뇌삼씨를 또 인삼씨를 좀 가져와 가지고 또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는 참 나를 위해서 보다도 후손을 위해서 이런 데는 어, 뿌려주고 하면은 또 후손들이 그걸 또, 어, 조금 보면은 캐먹고 하면은 또 건강해지고 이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뭐 아주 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제 오늘, 어, 산행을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자리가 조금 좋은 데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제 누군가 이런 곳에는 어, 산삼을 산속에 씨를 뿌려 놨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아직 유월 달인데 이래 끝이 마르고, 어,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잎이 단풍이 들락하고, 어, 제가 볼 때는 뿌리가 습하니까, 어, 병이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뭐 갑구, 이구 이제 이런 데를 보고 막 뭐, 어? 산삼을 봤다. 또 뭐 보는 거야 받는 거지만서도 이래 삼구열에 보면은 딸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딸도 이래 달아놔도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누가 깊은 산 속에 자기가 쓰든지 또 자기가 하려고 일어나기 때문에, 또 제가 이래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조금 주위를 비추면은, 어, 습합니다. 산삼 같은 경우는 해가 있어도 안 되지만서도 이렇게 저 위에서 뚝 떨어지는 이렇게, 어, 물이 습한 쪽에서는 지금, 어, 이제 내일 모레부터 장마가 온다 합니다. 장마가 오는데도 지금 비가 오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습이 너무 많습니다. 이러니까 지금 이제 이 구, 삼 구 이런 같은 경우는, 어, 대체적으로 제가 볼 때 이거 뭐 밟을까봐 제가 마음대로 다니지는 못합니다만, 이런 같은 경우는 삼 년, 사 년 이래밖에 안 됐습니다. 이래 딸이 맺히고 해도, 어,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토질이 좋고 또 어릴 때는 또 습이 있어도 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좀 자랍니다. 자라고 이러는데, 이런데 좀 가급적이면은 조금 더 비탈진데 이래, 어, 해놓으면 더 좋은데, 이런데 보십시오. 예, 작든 또 크든 잎이 이제, 어, 노랗게, 어, 단풍이 드는 식으로 병이 오고 있는 겁니다. 아, 더워서 막 모기가 엄청나게 달고 들어서.
하여튼 저는 뭐 밟을까봐 더 이상 또 누군가 해놓은 자리인데 제가 이거 뭐, 어, 손댈 필요도 없고, 또 이 작은 것은 누구가 봐도 손대도 몇 년 안 됐기 때문에 큰 삼으로, 어, 효능이 크게 없습니다. 이제 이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산에 다녀도 보더라도 또 누군가 필요해서 해놨기 때문에 조금 또 뭐 지나칠 수 있는 그런 또 여유도 있어야 또 산에, 어, 다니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워서 물을 좀 공급받고 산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